한번 들어가 볼까나 합니다. 백화점인데 뭔가 <laughs> 뉴코아 <laughs> 루이비통도 있고 뭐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뉴코아 분위기예요. 어, 티파니도 있고 까르띠에도 있고 뭐 있긴 있어. 근데 조금 약합니다. 근데 여기 뭐 식품 코너가 잘 돼 있다고 하니까 가봅니다. 일 관, 이 관이 연결되어 있는데 지하 식품 매장에서 한, 한쪽은 뭐 오미야게 선물 뭐 그런 거고, 한쪽은 이제 일반 슈퍼마켓이네요. 이쪽은 그러니까 이제 양과자나 뭐 선물 코너, 술 이렇고, 저쪽이 이제 흔히 이제 슈퍼, 사람들이 먹는 슈퍼 그런 건가 봐.
절로 가. 그 뭐, 뭐 가도 상, 똑같잖아.
어?
똑같잖아, 별로.
아, 그죠. 약간 시골스럽다, 그지? 어.
똑같잖아.
어, 절로 한번 가봅시다. 저쪽 그 식품, 저 일단 신성식품관으로 가보죠. 뭐 여기까지 와서 슈퍼에 관심을 보이면 안 되는데 이상하게도 그냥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데가 시장이듯이 백화점도 백화점 지하가 사람 사는 데. 여기 와서 내가 명품 살 것도 아니고 이쪽으로 가봅니다. 오래된 백화점 맞네. 계단이. 이쪽으로 가봅시다. 상당히 시골스럽네. 어,
왜 사용할 수 없지?
닭고기, 닭다리 파는 데가 제일 인기가 많네.
인터넷을?
나머지는 스시집도 있고. 아, 여기 장어, 장어 그 있잖아. 우나기노 뭐 무슨 요시, 요시? 뭐 그 가게도 여기 들어와 있네. 아, 야마야, 이로모시.
일곱 시 빨리 문 닫네.
어, 그러니까 뭐 다 빨리 문 닫아.
여기 특징이, 여기는, 어.
어,
인터넷이 갑자기 안 되는 건 뭐야?
글쎄. 아, 흑돈 로스 육이 백 그램에 사백삼십이 원이네. 어, 그러네요. 그러니까 그걸로 음식을 만들어서 파니까 최소 천오백 원은 팔아야지 맞는 거네.
응? 뭐가?
아, 그 로스가 백 그램에 사백삼십이 원이야. 그러면 그걸로 이제 음식을 만들어서 팔면 기본 우리가 한 저기 흑돈 돈가스는 천오백 원은 기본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정도는 받아야 되겠다.
그게 아니고, 우리가 저, 딴, 저 아침에 샤브샤브 저런 데 가면은, 그 뷔페, 그거 뭐 얼마인지 따져보면, 그걸 뭐, 너무 뭐.
<laughs> 그렇지. 어. 이 아리무라야 이게 유명하대. 몇 개나 들었어. 뭐 한 적당히 다섯 개 정도라고 보네. 음. 주인공.